혹시 경마판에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아세요? 고수와 하수의 가장 큰 차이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큰 차이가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이쪽 업계에서 이십 년 넘게 있으면서 딱 하나 느끼는 점이 고수 하수의 차이는 자기 경마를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나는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날 예상방송을 진행하면서 하던 대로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매주 안 빼먹고 똑같은 얘기를 귀에 딱지가 않을 만큼 매주 하고 있습니다. 왜 할까요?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지난주 나의 마권에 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왜? 내 마권이 나갔으니까. 끝날 때까지 흔들리지 않았으니까. 끌려가지 않았으니까. 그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예요. 길게 본다는 거죠. 길게 보기 때문에 내 마권을 하던 대로 적중이 안 나와도 그냥 끌고 갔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경주에 그 마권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수들은 끌려다닙니다. 끌려다니면 하수, 끌려다니지 않고 자기 마권 나오고 자기 식대로 경마를 하면 고수. 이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다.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적중과 환수를 모르는 분과 똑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자기 경마를 하고 있다면 진짜 고수 아니야 라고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경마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단순하지 않기 때문에 경마가 재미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경마가 고수와 하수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과연 고수가 되겠어요? 하수가 되겠어요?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끌려다니겠어요? 아니면 끌려다니지 않겠어요? 호구가 보이지 않는다면 내가 바로 호구의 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끌려다닌다는 거죠. 끌려다녔을 때 그게 하수. 끌려다니지 않고 나만의 경마를 하고 있다? 그게 진짜 고수. 최근에 경마 재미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이유를 만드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래도 불구하고 더 이상 얘기 안 하는 거. 경마는 돌고 돌기 때문이다. 그걸 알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뿐이다. 이 말씀 드리면서 저는 돌아오는 경마일에 내 경마 약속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할게요.